이거는 그 원래 중탄에 있어요?
진홍의 주간. 파트너는 곧 생명이다. 서로 싸울 게 아니라 함께 싸우도록.
B로 가야 되나요?
아니요, 원래 중탄, 원래 중탄이요, 여기. 여기.
원래 좀 B에, 어,
예.
여기 있구나.
예.
왜 안 오지?
둘이 뭉쳐 있으니까 레이더가 안 보이는 거예요. 우리, 우리도 뭉쳐 있어야 돼요. 여기 근처에서 그냥.
아,
어디 쪽이지?
안 보여요. 어, 왔다.
창문 쪽.
어, 오른쪽. 왔다.
우리 같이 뭉쳐 있어야 돼요.
네. 아, 이제. 아, 지금 뭉쳐, 뭉쳐있으면 안 보여.
예.
왔다, 왔다.
일 분 남았군. 자네 편이 지고 있지만 아직 시간이 있다.
잡았, 어, 잡았나?
오케이. 예.
중탄 드세요, 중탄 드세요.
마음에 들어.
오케이.
어디로 갈까요? 어디 나타날까, 애들이? 이 대 일이니까 그냥 있죠, 뭐.
네.
아, 저, 아까 거기.
어, 왔다, 왔다.
삼십 초 남았다. 자네 편이 이기고 있고 더 버텨라.
어디 계세요?
어, 중탄, 뒤에 중탄이요?
오, 오, 온다고.
지금 애, 애, 지금 애들 안 와요.
아, 먹었어. 먹었어요.
예.
아우, 씨, 딸피.
파트너와 꼭 하나처럼 움직이는 걸.
어.
어, 이겼네?
이겼다, 이겼다. 우와, 우와. <laughs>
이 라운드. 자네 둘이 앞서고 있군. 이 기회를 놓치지 마.
어디죠? 아, 여긴가? 아닌데? 헷갈렸어요. <laughs>
어, 잡았어. 어디 계세요? 어, 중탄만 먹으면 뭐, 어, 온다.
애들 과유네.
한 팔십 돈다, 쟤네들. 아, 야. 어, 옆에 왔어.
때려, 때려, 주먹. 오호.
잡았어, 잡았어.
아깝다, 아깝다. 아예 중탄, 중탄.
음.
큰일났다. 이번엔 또 중탄 뺏겠다.
저 먹나 보다. 아까비. 아, 먹었네. 조심해서 접근하죠. 멀리서 쏠 것 같으니까.
예. 기관총이네요, 얘네도.
일 분밖에 안 남았다.
아, 응? 제 가운데 중타 있는 데서 쏘고 있어.
앞으로 삼십 초,
아, 이 새끼. 코모도 같은 걸 쓰고 앉았네. 어, 거기 아만데요.
아, 아니요. 두 마리만 잡으면 돼. 어, 잡았다.
십 초.
오 대 오. 한 마리만 더.
어때요?
한 마리만. 어디 있어? 얘 어디 숨어 있어?
저기 끝에요. 저기 끝에.
아이씨. 서 있네.
연장전이군.
오케이, 오케이.
아직 싸움은 끝나지 않았어.
어, 잡았다.
연장전 돼버렸네. 늦게 잡아가지고.
삼십 초, 삼십 초. 어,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돼. 아, 우리 이기고 있나요?
아니, 둘이서.
어, 일단 이기고 있어요. 아쉬운 건 쟤네들이네?
예, 여기서 기다리죠, 뭐.
우리, 어, 어, 여기서 기다리죠.
예. 조금 이제 벽, 벽 뒤에 해가지고.
안 오네, 근데.
오 초, 사 초. 뭐 수다만 안 따이면 되니까.
파트너와 뜻이 잘 맞는군. 계속 그렇게 해봐.
<laughs> 어, 여기서 궁을 썼어. 이야, 마지막에. 참, 궁 날렸네, 쟤네. <laughs>
삼 라운드 거의 다 끝났군. 사랑의 힘을 보여줘.
음, 사랑의 힘을 보여주죠. <laughs>
<laughs> 어, 왔다. 아씨, 올패. 어디 있는 거야? 아우, 옆에. 없네? 에?
운명 처치. 이야, 뭘 주운 거야?
드세요, 드세요. 안 온다. 먹었어.
아, 아깝다, 녹화, 진짜.
온다, 온다.
<clears throat> 어, 오네요.
두 명 온다.
<clears throat>
왼쪽으로.
일 분 남았다. 이번 라운드는 자네 편이 이기고 있군. 자네 같은 헌터가 우리들에게 길을 열어주지.
어우, 씨. 어우, 씨.
어, 저 중타 떨궜어요? <clears throat>
아, 봤어요.
어디 있어? 어디 있어?
삼십 초 남았다. 자네 편이 이기고 있구나.
제가 갈게요.
더 버텨라.
얘네 오면은 어차피 저 공 쏘면 되니까.
십 초.
응. 어, 한 명, 한 명 왔어.
둘 다 신중하게 싸우고 자네 고맙다.
<laughs> 쫓아가잖아.
자네들의 우정은 오래 가겠어.
아,
어이, 뭐야.
뭐야, 뭐, 와, 동화풀이야.
<laughs> 방금 봤어요? <laughs> 화풀이.
어, 화풀이했어.
이렇게 확신을 갖고 진홍의 한 쌍에 출전하는 이는 별로 없지. 자네와 파트너는 잘 어울리는 한 쌍이로군.